오늘은 아모스 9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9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했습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 선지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속성. 그것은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재앙과 심판을 원치 않으세요. 다만 그런 징계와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래 참으시지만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의가 작동되는 거죠. 하나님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연단의 과정을 거쳐 회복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문제는 하나님 완악하고 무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 기근, 전염병 등 자연 만물과 주변 나라들을 도구로 삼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심판하시는 중에도 돌이키는 사람들, 남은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회개하는 일에 일 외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1절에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부서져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할 것이다. 단 곁에 서서 성전이 무너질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멸망할 것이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심판이 앞서 먼저 성전이 파멸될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네요.
이스라엘의 멸망의 1차적 원인이 뭐냐? 그것은 제사장들의 부패와 타락, 또 더럽혀진 성전이죠. 그들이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고 죄사함받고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명령이죠. 경건의 삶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종교적인 타락, 이것이 멸망의 원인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죠. 의롭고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정체성 상실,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사명이 뭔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이것은 모든 시대에 하나님 백성들이 계속되었고요. 오늘날 시대는 더더욱 그러하고 교훈을 얻지 못하니까 결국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나타나셔서 성전을 파멸하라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완전한 멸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성전에 기둥머리를 쳐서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전멸시킬 것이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더럽혀진 성전이죠. 그러니까 성전에 모여서 예배는 드리는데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였다는 거죠. 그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의 부패와 타락, 우상이 가득한 성전, 헛된 예배와 기도 받으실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시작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온전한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거룩함을 회복해야 될 부패하고 타락한 성전에서부터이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심판, 그 원인 잘 알아야 됩니다. 부패한 제사장, 우상으로 더럽혀진 성전이에요. 솔로몬이 지은 성전, 크고 화려한 성전이었죠. 그런데 성전을 지었던 솔로몬조차도 그 성전 앞에 우상을 세우고 생을 마감하죠. 그 이후에 르호보암, 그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갈라져 나가죠. 그리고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버렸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러니까 유다 역시도 그 성전이 점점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죠. 제사장들에 의해서, 부패한 제사장들이죠. 우상으로 더럽혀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그 솔로몬 성전 기명들 다 뺏기고 불타버리고 무너져버리죠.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와서 새롭게 세운 성전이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죠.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가 안 되죠. 작은 성전이었습니다만은 이 성전 역시도 BC 63년 로마 폼페이우스 장군에 의해서 파괴되죠.
그래서 이제 헤롯 왕에 의해서 BC 20년 새로운 성전이 건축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AD 63년, 80년 이상 걸쳐 완공된 헤롯 성전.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그때가 46년째 짓고 있었던 헤롯 성전, 크고 화려한 성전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만 예수님께서는 다 헐어버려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미 그 부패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더럽혀졌어요. 당시에 더럽혀진 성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 14절 이하에 성전 안에 소와 양, 비둘기 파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 내쫓아버리셨어요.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셨다. 당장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고 강도의 소굴이 되게 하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을 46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어리석은 사람들. 동문서답하고 있죠. 이해를 못하죠. 이것은 예수께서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새로운 성전을 세우게 하셨다. 이제 예수님의 몸이 성전인 거예요. 교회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지체를 이루고 있고 그게 바로 교회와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스라엘, 그 헤롯 성전, 80여 년 동안 지은 성전이 AD 63년에 완공됐는데 AD 70년에 무너졌어요. <laughs> 7년이 지난 후에 80여 년 동안 지은 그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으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 헐어버려라 3일 만에 세우신다라고 하는 말씀 속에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예언적 의미가 들어있었던 거죠. 이제 그런 성전은 중요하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다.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셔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죄사함 받고 용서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지성소, 성소 안에 있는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잖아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어리석은 이스라엘, 다시 제3성전을 짓겠다고 세우겠다고 좀 준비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루살렘에 다시 새로운 성전을 세운들 거기 하나님이 계실까요? 이렇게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성전만 세우면 하나님이 계시겠습니까, 거기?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세요. 헐어라. 3일 만에 내가 다시 세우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짓게 하셨잖아요. 그 지성소 안에 속죄소를 두고, 속죄소를 만들면서 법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이곳에서 내가 너와 만날 것이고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해 줄 것이다. 그 성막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 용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을 수 있어요. 이 소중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버리고 아직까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들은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잖아요. 이스라엘. 그들이 성전을 세운들 하나님이 거기 계실까요? 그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져버릴 성전. 이걸 깨닫지 못하네요. 마태복음 24장 1절로 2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자랑하러 나온 거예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될 것을 말씀하셨고 이 성전 파괴는 곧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이어져요. 오늘 보세요. 아모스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동일하잖아요. 헤롯 성전 이전에 스룹바벨 성전도 무너지고 헤롯 성전 80년에 걸쳐서 지은 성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이스라엘, 결국 멸망을 당했죠. AD 70년에 망했잖아요. 2000년 동안 나라를 잃고 난민 신세가 되었더라. 이것이 곧 마지막 심판 때의 징조로 이어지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절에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요한계시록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될 것이다. 역시 교회의 부패와 타락. 언제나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당하는 이유, 심판당하는 이유는 부패와 타락이에요. 그로 인해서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들의 부패와 타락이 원인이 되어서 이 심판이 마지막 기회를 저버리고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과 교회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심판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이스라엘 돌이키지 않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에서부터 심판 시작되겠죠. 교회 역시 마찬가지. 부패하고 타락한 목사들, 재직들, 그리스도인들, 가면 갈수록 세속화되어지겠죠. 나아질 것 같지 않아요. 과거에 그랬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선지자들이 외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해서나 돌아오지 않았죠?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랑 마찬가지예요. 사사시대의 특성이 뭐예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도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자기가 듣고 싶은 말씀만 골라서. 이게 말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성전, 이 시대의 교회의 본질적 의미, 제사와 예배의 의미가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형식적이고 외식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이 드리는 성전, 교회에서의 제사와 예배 절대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런 곳에 임재하여 계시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1장 10절이야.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그랬어요. 여기 너희가 누굽니까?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에요. 성전에 나와서 제사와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그러니까 소돔의 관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악을 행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 백성아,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외치고 계시잖아요. 심판이 임박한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냐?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소와 어린 양소와 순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악을 행하고 있고 돌이킬 생각을 하지 않아. 헛된 제사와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 마지막 심판, 요한계시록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때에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네. 마지막 시대의 교회 모습이죠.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가 에베소 교회. 처음 사랑을 버렸어요. 빨리 회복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쳐버린다 하셨죠. 또 거짓 선지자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이단과 우상의 제단이 되어버린 버가모 교회. 거짓 선지자 이세벨을 끌어들여 음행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두아디라 교회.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인 사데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믿는 건지 믿지 않는 건지 세속화되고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세속화 되어져 버린 교회죠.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도다. 스스로 부자라고 말하고 크고 화려한 교회를 자랑하고 경제적인 부를 자랑하고 권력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을 자랑하고 부족한 게 없대요. 그런데 실제로는 영적으로는 곤고하고 가련하다. 가난하고 헐벗어 자신의 실체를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부패와 타락한 교회, 그리스도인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칭찬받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 고난받는 교회였죠. 빌라델비아 교회, 적은 교회로되 오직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교회, 시련과 어려움이 있어도 의를 위해 박해를 받고 참고 인내하는 교회였다. 칭찬받은 교회죠. 이런 교회들만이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라는 약속도 주셨죠. 2절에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이 건져낼 것이고 하늘로 올라가도 끌어내리고 갈멜산 꼭대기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바다 밑에 숨어 뱀을 명령하여 보내어 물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죄인들이 안전한 곳은 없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바다 밑에 숨어도 산꼭대기에 올라가 하늘과 높은 곳에 올라가도 소용없다. 깊은 토를 파고 숨거나 환난을 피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자 높은 산으로 피해도 소용없다. 요나와 같이 바다 배 밑에 숨어도 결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죠. 숨을 곳이 없습니다. 안전한 곳이 없어요. 4절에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갈지라도 거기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주목한, 하나님이 죄인들을 주목하고 계세요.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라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이 주목하신다. 그러니까 죄를 깨닫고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갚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뭐 하나님이 전쟁으로 우리를 멸하게 하신다고? 그러면 뭐 이방 힘 있는 이방 나라들과 손잡으면 되지. 동맹을 맺고 그것으로 도망하여 그곳에 안전하게 살고 깊은 곳에 토굴에 숨고 소용없는 짓이다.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 하나님을 왜 모르죠? 원수들에게 포로로 끌려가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곳에서 칼에 의해서 죽게 된다는 거예요. 미리 가서 그곳에 피하여 살면 되지 않을까? 인간적인 방법으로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애굽에 혹은 주변 나라로 도피하는 백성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소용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좀 바르게 알아야 돼요. 바르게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능력을 피하여 숨을 곳은 이 세상에 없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아멘입니까? 이 하나님을 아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고 거룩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런데 범죄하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신다. 아유, 단순한 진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완전합니까? 완전하지 않아요. 세상은 악하고요. 이 악한 세상에 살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육신의 정욕에 영향을 받고 악한 원수 마귀의 미혹에 빠져 쉽게 범죄할 수밖에 없어요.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저버리고 불의와 악을 행하고 타협하고 눈에 보이는 이익을 쫓아가잖아요. 재물이 우상 아닙니까? 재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불의와 손잡잖아요. 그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권력을 얻고 재물을 얻으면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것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 이게 사탄의 유혹 아닙니까? 불의와 타협해도 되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죄인의 길을 따르고 따라서 교만한 자들과 함께 부화내동하면서 부와 재물을 얻는 자가 복이 있도다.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권력을 얻는 자가 복이 있도다입니까? 성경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다 우상숭배입니다. 이단이에요, 이단. 스스로 이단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교회 안에 또 이렇게 가르치는 가짜 목사들이 너무나 많고 가면 갈수록 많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마지막 때는 거짓 선지자들 조심하라고. 거짓 목사들. 많죠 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드려야 될 말씀이 뭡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계속 외쳐야죠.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회개하라, 이기는 자가 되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계속 외치고 계시잖아요. 어렵습니까? 그 말씀을 계속 해야 돼요. 듣기 싫어도. 복이 있는 사람은 마태복음 5장 3절 팔복이에요. 팔복이 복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겸손하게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 애통, 자식이 죽었을 때 눈물을 흘리는, 부모가 눈물 흘리는 그 슬픔과 탄식으로 자신의 죄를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되고, 겸손, 온유한 자잖아요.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는 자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돼야죠. 생명처럼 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는 것, 이런 게 복이라고요. 정죄하고 비판하는 게 아니라, 주여, 마음이 청결하다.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순종함에 따르는 사람들, 화평케 하는 자가 돼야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고 이해하고 용납하는 거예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다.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걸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해야죠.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삶이잖아요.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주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순종함에 따르는 일은 반드시 불이익과 상처와 박해를 받게 마련이에요. 손해를 보기도 하고요. 이것이 진짜 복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 때 예수님이 마지막 심판 임박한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 알곡을 거두시겠죠. 쭉정이들만 이 땅에 남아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백성들아. 그래서 불이 쏟아지는 거예요. 계시록의 내용을 보세요. 얼마나 무서운가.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렵지 않아요. 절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피할 수 없다. 하나님의 공의를. 유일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면 돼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책망과 교훈을 얻고 거룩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 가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하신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속한 백성들이 되어 주의 영광의 빛을 나타내고 하나님 버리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거룩하고 착한 행실을 통해서 빛과 소금으로 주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이 부패하고 타락함으로써 성전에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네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성전, 제사와 예배의 부패와 타락, 제사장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말씀 앞에서 죄를 깨닫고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체성과 사명을 성실하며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그곳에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과거의 성전들 다 무너졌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 그런데 이방인들 중에 이방인인 저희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버지여, 그러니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고 악한 세대를 본받고 따르지 않게 하시고 교만 방자하지 않게 하세요. 늘 겸손한 자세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말씀을 쫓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하나님 앞에 설 그날 영광스러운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승리하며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